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면 세탁기가 언제 비는지 알 수 없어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아, 자리가 또 없네. 아, 왔다 갔다 하기 너무 귀찮다.
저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누구나 실시간으로 세탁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IoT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인터넷 보안 프로젝트 2조 공용 세탁 알림이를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드웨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하드웨어는 ESP32 보드와 MPU6050 가속도 센서로 구성되어 세탁기의 진동을 감지합니다. 세탁기를 개조할 필요 없이 자석처럼 붙이면 바로 작동하기 때문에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 기기는 처음 1회 2회 작동할 때 해당 세탁기의 고유한 진동 패턴을 스스로 학습합니다. 이를 통해 세탁 단계와 탈수 단계의 진동을 구분하고 각 세탁기에 맞는 기준점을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이후 기기는 감지한 상태를 와이파이로 서버에 전송하고 서버는 웹소켓을 사용하여 웹사이트에 실시간으로 상태를 반영합니다. 세탁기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진동을 감지하여 세탁 중 상태로 변경되었고 이 정보가 웹사이트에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그 다음 더 강한 진동을 감지해 탈수 중 상태로 자동 변경되었습니다. 세탁이 끝나면 상태가 완료로 변경됩니다.
오케이.
서버는 여러 세탁기에서 동시에 들어오는 상태 변화를 통합해 웹으로 전달합니다. 웹은 서버로부터 받은 메시지를 기반으로 어떤 세탁기가 비어있는지, 사용 중인지, 어떤 단계에서 작동 중인지를 실시간으로 해석하고 화면을 즉시 갱신하여 사용자에게 보여줍니다. 덕분에 사용자는 어디서든 현재 세탁실 상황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특정 세탁기를 선택해 알림 받기를 누르면 기기의 아이디와 사용자 아이디가 서버에 등록됩니다. 세탁실의 세탁기가 비게 되면 서버가 구독자에게 자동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저희 시스템의 핵심은 실시간 감지뿐 아니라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세탁실 혼잡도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9시부터 21시까지 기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시간대가 가장 붐비는지, 언제가 비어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활용해 이번 주의 혼잡도를 예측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붐비는 시간을 피해 더욱 효율적으로 세탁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희 시스템의 목표는 특정 시간대에 몰리는 혼잡도를 자연스럽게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세탁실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고 타 공용시설로의 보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예약 및 대기열 기능, 그리고 공용시설 운영에 적합한 포인트 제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